오늘 또 나오시는 분들, 엠카의 또 라인업이 굉장하던데.
아, 짱짱하지.
최초 공개팀.
우리 팀원 중에 이제 하오 형이 있는데.
그러니까.
장하오.
지금 옆에 계시네. 여기. 와. 그러니까.
괜찮아요. 한빈이 다리에.
아, 그래요? 하오 씨 인사 좀 해주세요, 시청자분들께.
지금 라방 하고 있어요?
네, 라방.
안녕하세요, 제로베이스원 장하오입니다.
또 OST 한 소절을 준비했다고.
좋다. 불러줘요.
오자마자. 얘기 안 하셨는데. I wanna know everything about you. Yeah, yeah.
나나나나나나나.
Yeah.
그렇죠. 또 콜라주 M이라는 우리 콘텐츠가 있는데.
그게 뭐예요? 아, 그래요?
이제 매 달마다 약간 콜라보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이번에 환승연애하고 장하오의 이제 콜라보가 돼서 OST로 무대로 찾아뵀는데. 근데 나도 거의 형이랑 반말하고 이렇게 잘 해가지고.
친구처럼. 아, 그래, 좋다. 좋은데?
처음부터 반말해서.
보이스플래닛 첫 만남부터?
네.
아, 진짜? 생방송 중인데 뭘 잘라달라는 거야?
시청자 여러분.
아니, 근데 동의부터 지금 좀.
저와 사소한 습관부터 일상의 모든 걸 공유하고 있는 분을 모셨습니다. 장하오 씨, 어서 오세요.
한빈 씨와 하오 씨가 사소한 습관부터 일상의 모든 걸 공유하고 있다고 하셨는데, 그러면 서로 알고 있는 습관 한 가지씩 폭로해 주세요.
폭로전.
긴장하세요.
아, 우리 한빈이가 애교 뿌릴 때 목소리가 얇아져요.
애교요?
네, 이렇게 형. <laughs>
형 한번 보여주셔야죠. 형.
손 잡아야 돼. 손 잡아야 돼.
아, 형.
와.
그럼 저도 하나 할 건데, 하오 형이 조금 속상한 일이 있을 때마다 아랫입술을 내밀거든요. 이렇게.
와.
그럼 제가 여기서 저희 형의 자랑을 살짝 해보자면요, 이 I Wanna Know의 챌린지를 또 직접 만들었다고 합니다.
예, 예. 너가 미안해 했잖아? 그럼 나 이딴 거 안 나왔어.
네가 미안해 했잖아? 그럼 이딴 거 안 나왔어.
멋있습니다, 멋있습니다.
지니어스!
예.
모지모지 데스네.
언제 되네?
지금 가죠.
저기요.
Feel the sunlight. I wanna know everything about you. Yeah. And I wanna tell you a thing about me. 너와 내 사소한 습관부터 일상의 모든 걸. Yeah. I wanna know everything about us. Yeah.